안녕하세요. 강의하는 아이들의 김건우입니다. 오늘은 6학년 2학기 5단원 정비례와 반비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수 사이의 대응 관계인데요. 대응은 짝재는 것인데 여기서의 대응은 두 수 사이의 대응이기 때문에 두 수로 제한이 됩니다. 여기에서 두 수는 x와 y로 나타내고 식을 쓸 때는 y는 어쩌고 저쩌고로 씁니다. 그리고 이 표에서 x는 y 나누기 2고 y는 x 나누기 2입니다. 자, 그러면 정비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정비례는 x가 1배, 2배, 3배 될 때 y도 같이 1배, 2배, 3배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비례의 식을 쓸 때는 y는 x 곱하기 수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정비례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 때는 예를 들어서 100원인 연필이 있을 때 연필의 수가 x, 연필의 가격이 y면 y는 x 곱하기 100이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반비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반비례는 x가 2배, 3배, 4배 될 때 y는 2분의 1배, 3분의 1배, 4분의 1배 되는 것입니다. 반비례의 식은 x 곱하기 y는 수 혹은 y는 x분의 수가 있습니다. 반비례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 때는 예를 들어서 100cm의 넓이인 직사각형이 있을 때 가로는 x, y는 세로라고 두면 x 곱하기 y는 100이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정비례와 반비례를 구분할 때는 x와 y가 같이 늘어나는 것은 정비례이고 x와 y의 곱이 일정한 것은 반비례입니다. 감사합니다.